라이트급의 인기 복서 라이언 가르시아와 전 더블유비에이 슈퍼페더급 챔피언 하비에르 포르투나의 대결이 성사되었습니다. 두 선수의 대결은 작년 칠월에 성사된 적이 있으나 가르시아가 정신적인 문제를 호소하며 취소된 적이 있습니다. 가르시아는 칠월 십육일에 포르투나를 꺾고 십이월에 저본타 데이비스와 싸우겠다는 플랜을 발표하기도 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고의 자리에 올랐지만 최강자의 자리에는 오르지 못한 전 라이트급 챔피언들의 슈퍼 라이트급 대결이 성사되었습니다. 호세 페드라자는 이천십구 년 구월 라이트급에서 슈퍼 라이트급으로 월장 후 호세 제페다와의 대결에서 판정패를 당했지만 삼 연승을 거두며 슈퍼 라이트급에서 적응을 마친 모습을 보여주었고, 올해 삼월 호세 라미레즈와의 대결에서 판정패를 당하며 상위권 경쟁에서 밀려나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리차드 코미는 라이트급에서 테오피모 로페즈와 바실 로마첸코에게 패배하며 라이트급 타이틀 전선에서 멀어지게 되었고 슈퍼 라이트급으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이 대결은 전 라이트급 챔피언들 간의 슈퍼 라이트급에서의 생존이 걸린 대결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슨 퓨리의 사촌 동생이자 더블유비에이 헤비급 랭킹 사 위 휴이 퓨리와 더블유비에이 헤비급 랭킹 이 위 마이클 헌터의 대결이 영국 맨체스터에서 벌어지게 됩니다. 이 대결의 승자는 더블유비에이 정규 타이틀전을 벌일 예정인 트레버 브라이언과 다니엘 뒤부아 대결의 승자에게 도전하게 될 예정입니다. 휴이 퓨리는 퓨리 일족답게 백구십팔 센티미터의 거대한 키와 이 미터 삼 센티미터의 긴 리치를 가진 사이즈에서 강점을 보이는 선수이고, 마이클 헌터는 크루저급에서 헤비급으로 올라오며 헤비급에서는 작은 백팔십팔 센티미터의 키와 키에 비해 긴 편인 이 미터 이 센티미터의 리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대결은 피지컬 대 테크닉의 대결이 될 것 같고, 승자는 헤비급 타이틀 전선에 바짝 다가서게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슈퍼라이트급과 웰터급에서 두 체급 챔피언을 지냈던 노룩훅의 대가 대니 가르시아와 전 슈퍼라이트급의 강자 호세 베나비데즈가 맞붙게 됩니다.
대니 가르시아는 에롤 스펜스 주니어에게 패배한 이후 일 년 팔 개월 만에 치르는 복귀전이고, 호세 베나비데즈는 테렌스 크로포드전 패배와 다리에 총상을 입은 이후 작년 십일월 삼 년 만에 복귀전을 치렀고 무명의 상대에게 졸전 끝에 무승부를 거두었습니다. 두 선수 모두 승리가 간절한 상황에서 맞대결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리 우드와의 타이틀전에서 패배하며 챔피언 벨트를 따내는데 실패한 아마추어 강자 출신의 마이클 콘란이 콜롬비아의 터프가이 미구엘 마리아가와 맞붙게 됩니다. 이 대결은 다시 타이틀 도전을 위해 달려야 하는 마이클 콘란과 중상위권 문지기 복서로 전락한 미구엘 마리아가의 생존이 걸린 대결로 마이클 콘란의 홈인 벨파스트에서 대결이 벌어질 예정입니다. 현 더블유비오 슈퍼플라이급 챔피언 이오카 카즈토와 내체급 석권의 강자 도니 니에테스의 이 차전 대결이 성사되었습니다. 두 선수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일 차전 대결을 벌였고 이오카 카즈토가 split decision 판정패를 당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이오카 카즈토는 도니 니에테스에게 패배한 이후 아스톤 팔리테를 꺾고 더블유비오 슈퍼플라이급 챔피언에 올랐고 내체급 석권을 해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타나카 코세이, 프란시스코 로드리게스 주니어 등의 강자들을 꺾으며 오 연승을 거두었고 pound for pound 십 위권에 입성하는 업적을 달성하기도 하였습니다. 반면 도니 니에테스는 이오카 카즈토에게 승리 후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 년 오 개월 만에 복귀전을 치렀고 일 승 일 무의 성적을 거두며 무패 행진을 이어나갔지만 졸전을 펼치며 전성기가 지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서른세 살에 전성기를 달리는 젊은 여우 이오카 카즈토와 전성기가 지난 마흔 살의 늙은 여우 도니 니에테스의 이 차전 대결, 과연 이오카 카즈토가 복수에 성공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브라이언 카스타뇨를 꺾고 슈퍼 웰터급의 undisputed 챔피언에 등극한 저멜 찰로가 더블유비오로부터 랭킹 일 위 팀추와의 의무 방어전을 치르라는 지시를 받게 되었습니다. 팀추는 레전드 복서 코스차추의 아들로 이십일 승 무패 십오 케이오의 전적을 가지고 있는 슈퍼 웰터급의 top contender입니다.
팀 추는 저멜 찰로전을 두고 자신의 아버지인 코스차 추가 잽주다를 케이오시킨 과거의 그 순간을 인용해 이 대결은 나의 주다 타임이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슈퍼 웰터급의 모든 메이저 벨트를 통합하며 최고의 자리에 오른 저멜 찰로와 아버지에 이어 세계 챔피언의 자리에 오르려고 하는 팀 추의 대결 꼭 성사되길 바랍니다.